자, 본문 4 보도록 할게요. When returning to Spain. 자, 스페인으로 돌아왔을 때. 자, 콜럼버스가 무엇을 했어요? 자, took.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other new crops. 다른 새로운 작물들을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런데 자, 요거 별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런 게 이제 바로 삽입절이에요. 삽입절. 자, 요거 해석을 하려고 관계사가 나왔나 보다 했는데 아니 선생님 어떻게 expected 다음에 would가 있을 수 있나요? 지금 싶은 거지. 맞죠? 어떻게 동사 두 개가 이렇게 나올 수 있나요? 자, 그런데 이 중 하나는 스파이입니다. 이 중에 스파이가 있다. 바로 누구야? 얘네는 원래 없었던 아이들인데 삽입이 된 거예요. 이런 애들을 우리 이렇게 주어 동사 들어온 거를 삽입절이라 그래. 만약에 저것이 없었다면은, 자, 얘가 만약에 없었다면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Capture the attention of Europeans. European들의 어떤 관심을 자, 사로잡다죠. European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다른 새로운 crop이잖아. 작물들. 작물이죠, 작물. 그런데 여기에 he expected가 옴으로써 이런 거 해석 어떻게 해? 그가 기대하기에, 주어가 동사하기에 이렇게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그거 아니에요?
관심을 사로잡을이 아니라 그가 기대하기에 관심을 사로잡을. 이해되니? 관심을 사로잡을 작물은 뭐 얘가 100% 관심을 사로잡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기대하기에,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이해되시죠? 그가 생각하기에, 그가 기대하기에 유럽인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다른 새로운 작물들을 가지고 왔다 이거예요. 이런 게 이제 삽입절이에요. 마치 the man, 남자는 남자인데 who was innocent. 우리 innocent 하면 결백한이잖아. 그러니까 자, 이거 결백한 남자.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면 이거 완전 빼박 사실인 결백한 남자죠. 그런데 여기에 삽입절로 I thought이 오는 순간 내가 생각하기에 결백한 남자. 이거는 다르죠. 그냥 결백한 남자랑은. 이해되시나요? 이게 삽입절이에요. 동사 동사가 어떻게 나오지? 주어 동사 앞에 있는 주어 동사가 삽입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게 삽입됐구나. 그가 생각하기에 유럽인들의 관심을 사로잡을 다른 새로운 작물들을 콜럼버스가 가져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they included, 그들은 자, 그 작물들이죠. 이 작물들은 뭘 포함해서 바로 이 potatoes랑 tomatoes를 포함을 했다 이거예요. 거기에는 감자랑 토마토가 있었어. 자, 그랬을 때 이 while이 지금 나와서 여기까지겠죠. While chilies improved. 자, 칠리가 개선했어요. 무엇을요? Ordinary food. 보통의 음식을. 근데 by ing 나왔네. 무엇을 함으로써죠? 자, 그런데 우리 add 같은 경우에는 to가 나오잖아. 무엇을 어디에다 더하다죠. 자, 이건 보통의. 자, 그러니까 이 고추가 보통의 음식을 개선시켰어요. 근데 뭘 함으로써? 향을, 향신료를 그 보통의 음식이죠. 얘네들한테 더해줌으로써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해줬던 반면에 뭐 spice 하면은 뭐 향, 풍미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을 더해줌으로써 개선을 시켰다면은 감자는 아주 굉장하게 무엇을 개선시켜줬어요? The nutrition, 영양을. 근데 무엇의 영향이야? 바로 유럽의 인구들이죠. 유럽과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사람들, 이 인구의 영향을 엄청나게 개선시켰다 이거예요. 감자는 at first, 처음에는 were less favored. 자, 우리 favor 하면은 좋아하다죠. 그러니까 호감을 덜 받은 거예요. 호감을 받다죠. 누구보다? 고구마보다. 근데 누구에 의해서? European들에 의해서. 감자는 고구마보다 덜 호의를 받았어요. 자, were favored, 호의를 받는 겁니다. 자, 그런데 after, 이 after가 어디까지야? 이 after는 여기까지죠. 자, 그런데 it이 나오고 that이 나왔네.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 reveal 하면 드러내다잖아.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 드러난 후에 이렇게 되겠죠. 드러나지다잖아, 수동으로. 자, 토마토가, 아니, potato가 not only가 나왔는데 뒤에 but also 찾아야겠지? 자, 얘가 1. 어떨 뿐만 아니라 영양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2. 잘 자랐어요. 어디에서? 척박한 토양과 그리고 아주 적대적인 기후에서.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네요. 척박한 토양에서 그리고 적대적인 살기 힘든 기후에서 이렇게 되겠죠.
요 두 곳, 자, 그래서 영양도 풍부한데 게다가 후진 땅에서 적대적 기후에서도 잘 자라. 이렇다라는 것이 어떻게 됐어요? 드러나지고 나서 이렇게 되겠죠. 그들의, 자, 그들이라고 하면은 뭐야? 이 potato잖아. 맞죠? 이 potato의 cultivation, 경작이죠. 재배. 그들의 재배가 빠르게 spread, 퍼졌습니다. 근데 어디로 퍼졌어요? 동부와, 아, 북부와 동유럽이죠. 북유럽과 동유럽으로 빠르게 퍼졌어요. 자, 그러고 나서 자, in Ireland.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에서는 the potato became, potato가 뭐가 됐어요? The staple. 우리 staple food 하면 주요, 이게 주식이죠, 주식. 주요 식품. 주식으로 삼다. Potato가 이제 주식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왔네. 뭐야? with 목적어 분사구문. With를 보면 우리 두 가지가 나올 것을 생각을 해야지. with 목적어 분사. 이렇게 나오면은 누가 무엇 한 채로, 무엇 하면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죠. Ing가 나왔을 때는 ing 하는 채로, pp가 나오면은 수동으로 되는 채로. 자, 그랬을 때 성인이 무엇을 하면서요? 하루에 10개의, 자, 우리 여기 a day 하면 per가 생략된 거죠. 하루당 10개의 평균, 하루당 평균 10개의 potato, 이 감자를 무엇 하면서, 뭐 하면서? 섭취하면서. 자, 우리 consume 하면 소비하다도 있고 음식한테는 섭취하다가 있어요. 그래서 성인이 하루에 10개 정도 평균 10개 정도의 감자를 섭취를 하면서 주식이 되었다 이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자, 그랬을 때 according to one estimate. 자, 한 가지 추정에 따르면요. Introduction 하면 도입이지. 근데 무엇의 도입이야? 감자의 도입이 자, was responsible for 무엇에 대한 책임이 있다 이거죠. Responsible 다음에 for가 나옵니다. 무엇에 대해서 책임이 있었어요? A quarter. 우리 quarter 하면 뭐야? A quarter. 4분의 1이죠.
무엇의 4분의 1이야? 유럽과 아프리카와 아시아. 근데 언제부터 언제 사이? 1700년부터 900년 사이에. 요 시기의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의 인구 성장이 되겠죠? 근데 그것의 4분의 1에 대한 어떤 책임이 있었다. 뭐가? 감자의 도입이. 그렇다라고 한 가지가 추정을 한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among은 무엇들 중에서잖아. 무엇들 사이에서. The crops. 작물들 사이에서죠. 근데 어떤 작물들이야? 자, 여기가 지금 비어있네. 컬럼버스가 도입을 한 거죠. 어디로? 유럽으로. 컬럼버스가 유럽으로 도입했었던 이 작물들 사이에서 토마토는 근데 어땠어야 됐어? Wait, 기다렸어야 됐어. 우리 had to는 해야 하다잖아. Longer. 무엇보다 더 오래 기다렸어야 됐어? The others, 나머지 것, 다른 것들보다. 나머지보다 더 오래 기다렸어야 됐어. 그런데 이게 거의 얼마 동안이야? 거의 200년을. Before ing, 무엇 하기 전에죠. 자, 그랬을 때 무엇 하기 전에. Becoming part of everyday meals. 매일매일의 식사잖아. 매일매일의 식사의 일부가 되기 전까지 거의죠. 거의 200년 정도를 다른 것보다 더 오래 기다렸어야 됐다 이거예요. Potato는 인기가 많았잖아. 바로 주식이 되고. 근데 토마토는 좀 기다렸어야 됐다. There were, 근데 뭐가 있었어요? Two reasons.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이것은 위에서 얘기한 이 현상이겠지. 그랬을 때 두 가지 이유가 나왔는데 자, 그중 첫 번째, the first. 자, 그런데 the first was that 주어 동사, A is that 주어 동사 나왔죠? 첫 번째 내용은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이다. 즉 뭐야? 첫 번째 이유는 누가 무엇 한다는 것이야? 토마토가 looked. 자, look like는 무엇처럼 보이다죠? look like 다음에 명사 나옵니다. 명사. look 다음에 그냥 형용사가 나오든가 아니면 like 붙여서 명사 나오든가. 명사처럼 보이다냐, 형용사 해 보이다냐. 요 차이예요. A lot은 많이잖아. 많이 무엇처럼 보였어. Like 나왔기 때문에 명사 나와야겠죠. 이 토마토가 많이 무엇처럼 보였어요? The fruit of certain. 자, 특정한 poisonous plant. 자, 독성 식물이죠.
Certain은 특정한이잖아. 특정한 독성의 식물의 과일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어떤 것이야? That were well known to Europeans. European들에게 잘 알려진, 이렇게 되겠죠. European들에게 잘 알려진 그런 독성의 식물처럼 보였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 때문에, 이것이라는 게 뭐야? 위에서 얘기한 이 특성 때문이죠. 닮았다는 거. 이것 때문에 there were at first. 자, 이 토마토들은요. 처음에는 grown, 재배가 되었어요. Only, 무엇으로서만? Only as a decorative plant. 자, 장식용 식물인 거죠. Decorate 하면 장식하다고 decorative 장식하는. 이 장식의 식물로서만 길러졌습니다. 요거는 로서죠. 근데 우리 rather than 하면 뒤에 거보다는이잖아. 그랬을 때 병렬이죠. 2번보다는 1번으로서만 길러졌다 이렇게 되겠지. 즉 음식으로서보다는 장식용 식물로서만 재배가 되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several decades passed. 몇십 년이 지났습니다. 누가 무엇하기 전에요? Before they began to be consumed. 얘네들, 이 토마토들이 be consumed 되기 전에 as a food, 음식으로서 섭취가 되기 전에 몇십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1500년대에 그들은 서서히 스페인과 이탈리아 그리고 프랑스로 퍼졌다 이거죠.